커피를 사가지고 이 새까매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요? 지금 지금 그 길티 할 수 있냐고요? 안 돼요. 안에 아무것도 안 입어서. 나를 위해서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눈을 위해서도 있는 거예요. 족제비 이렇게 생겼지? 어때? 족제비 하트? 머리도.
현진아, 왜 그러는 거야?
추수술 비용 1,700만 원이요? 아이, 뭐, 그 정도. 크리스마스 노래 요즘 안 듣네. 나 좀 감성이 좀 사라졌으려나? <gasps> 눈 언제 와? 씻고 나왔어요. 왜냐면 머리를 이렇게 꽈가지고 그걸 묶은 다음에 헤어스프레이로 고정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빼면 아니 사자간만 있는 거야. 아, 이거는 예의가 아니다 <laughs> 싶어가지고 좀 샤워를 하고, 아무튼 제가 이렇게 역사적인 날
그럼 오늘의 1위는?
스테이와 함께 또 나누고 싶어서 라이브를 또 오랜만에 키게 되었고요. 왜 이렇게 꼬순내 날 것 같이 생겼냐고요? 저 지금 좋은 냄새 나요. 방금 씻고 와서. 저 바디워시도 로즈 3일 써가지고 좋은 냄새 나거든요. 헤어 머리 방금 말리지도 않았어. 오일도 발라가지고 좋은 냄새 나거든요. 립밤도 발라가지고 좋은 냄새 나거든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걸 먹을 거야. 음악중심에서 직접 이렇게 주문 제작하셔가지고. 근데 애들이 다 난리가 났어. 족제비는 살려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걸 먹어볼 거예요. 제가 케이크를 많이 좋아하진 않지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달까봐 전 이런 커피를 사가지고 건배. 이 새까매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요? 아, 이거 거울 좀 보고 올게. 아니, 네. <laughs> 뭐야? 잠깐만. 나 방금 한 입 먹었는데. 어? 어떻게 하지? 와, 근데 나 방 진짜 더럽다. 말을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럼 좋은 생각이 났어요. 지금 입이 검하니까요.
꿀청.
데키야 미안. 지금 되게 불편하거든요? 말하는데.
왜 이렇게 입 닦고 오래? 닦고 올까? 아, 진짜 너무 귀찮은데. 아, 이번에 그럼 노래 들려줄게. 이번에도 노래 들려줄 테니까 대충 가글이라도 하고 올게. 가려줘. 갔다 올게. 아, 진짜 귀찮아. 나 또 꼬셨다고? 뭘 내가 왜 계속 꼬셔. 가까이 다가오지 말아달라고요? 싫은데. 아, 이번 활동 때 나 원래 챌린지 같은 거 안 찍었잖아요. 내가 본격적으로 내가 나서면서 홍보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를 좀 느껴서 챌린지를 좀 많이 시도를 해보려고 했다요. 와, 이게 진짜 쉽지 않던데요. 지금 지금 그 길티 할 수 있냐고요? 안 돼요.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안 돼, 미안해. 나를 위해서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눈을 위해서도 있는 거예요. 제가 배려하는 거예요, 배려. 고양이 하트. 이게 뭔데? 이게 왜 고양인데? 이게 왜 고양이야? 지네 같은데? 아, 이거 아니라고? 이상해? 맞아, 이상하긴 해. 뭔데? 이거라고? 아, 이렇게 하면 고양이 같다. 고양이 하트. 근데 이거 뭔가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하니까 나 뭔가 기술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기술명 지어보자고? 안 돼. 너 머리 다 말랐다, 그지? 안 말랐네? 에이. 바보라는 말을 발끈하면 진짜 바보라던데? 바보? <laughs> 바보가 왜 뭐 어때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 못 끊었어. 못 끊었어.
저기요, 손을 끊어야죠. 아니, 저기요, 손을 끊어야죠. 손을 끊어야죠.
바보. 절대 전혀 뭐 바보라는 말이 전혀 발끈하지 않아요. 왜냐면 나는 아닌 거에 발끈하지 않아요. 그렇게 내가 너무 말이 많나 지금? 족제비 하트를 만들어보자고? 아, 족제비 이렇게 생겼지? 족제비 이렇게 하잖아, 그지? 그러면 <laughs> 이거 귀여운데? 어때? 족제비 하트? 바보 하트라고? 허허. 저 진짜 그냥 집에서 이러고 있어요. 머리도.
현진아, 왜 그러는 거야?
제가 이러고 이렇게 안경 쓰고 국밥 먹고 그래서 사랑해 주실 거죠? 대학생 같다고요? 나 대학생이라니까. 사이버 대학생. 응. 방금 진짜 바보 같았다. 인정. 방금 건 인정. <laughs> 봐봐, 나 진짜 바보 같은 거 해봐도 돼? 이렇게 기다려, 좀 멋있어야 돼 지금. 이렇게 앞에 멋있게 내가 나타나다가 하, 진짜 스트레스 받네. 이렇게 하면 어떨 것 같아? <laughs> 나만 재밌지. <clears throat> 근데 나 점점 갈수록 오른쪽이랑 왼쪽 눈이 달라진다? 그지? 얘가 좀 더 싸나워. 바른 자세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이러고 있을게. 바른 자세 너무 힘들어. 척추 수술 비용 1,700만 원이요? 에이, 그 정도야. 아이, 뭐, 그 정도 뭐, 얼마 안 하네. 작게 소리 질러달라고요? 눈 감고 내 생각하라고? 오케이. 첫눈 아직 못 봤냐고요? 첫눈 아직 못 봤어요. 내가 봐야 첫눈이야 나한테. 아, 눈 영상을 봐버렸어. 안돼, 눈 스포하지 마세요. 눈 내가 봐야 돼. 내가 직접 보고 판단할 거예요. 그때 내 감정을. 근데 보러 가야지. 스테이가 보내줬으니까. 얼마나 많이 왔나 한번 볼까? 어디 갔어? 미안해. 설마 내가 이렇게 얘기해서 내렸어? 아니지? 아닐 거야. 그래도 찍어줬는데 내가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안 되지, 현진아. 한번 볼게. 와, 근데 눈 진짜 많이 온다. 뭐야? <gasps> 눈 짱 많이 오네. 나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는데 크리스마스 노래 요즘 안 듣네. 나 좀 감성이 좀 사라졌으려나? 어쩔 수 없지. <gasps> 눈 언제 와? 나 갑자기 눈이 보고 싶어졌어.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나 진짜 감성 많이 사라졌는데 스테이가 일깨워줬어 지금. 아, 이거지 뭐. 신난다. 크리스마스 괜찮네? 어쩌면 내가 아직 감성을 많이 잃은 게 아닐지도. 안녕, 잘 자요. 가보겠습니다. 안녕. Bye, love you.